자, 첫 번째 맵 황건 걸기전, 결기전. 모든 백성을 지킨다, 태사자 전위를 신속히 격파한다, 뭐 이런 네, 내용들이 있었죠.
後漢末期、朝廷の悪政や天変地異により 民は疲弊。
후한 말기, 조정의 약정과 천재지변으로 백성들은 피폐.
そんな中、太平道の教 祖張角は布教 により民心を得た。
그러던 중 대평도의 교주 장각은 포교를 통해 민심을 얻었다.
やがて張角は 数十万の信徒と共に乱を起こす。
이윽고 장각은 수십만 신도와 함께 난을 일으킨다.
天や民の望 む新たなる時 代を切り開くために。
하늘과 백성이 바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事態を重く見た官邸 は董卓らを派 遣して乱の 鎮圧を指示。
사태를 중시한 한의 황제는 동탁 등을 파견해 난의 진압을 지시.
統率された官軍の攻 勢の前に 張角たちは 徐々に追い詰められる。
잘 훈련된 관군의 공세 앞에 장각 무리는 서서히 궁지에 몰리고 있었다.
だが張角は自 らが掲げた 合言葉を信じて疑わなかった。
하지만 장각은 스스로가 내건 신조를 믿어 의심치 않았다.
蒼天すで に死す。
창천의 세상이 가고 광천의 세상이 온다.
好天まさに立つべし。そして彼の揺るぎ なき信念が奇跡を起こす。
그리고 그의 흔들림 없는 신념이 기적을 일으킨다. 자, 육 편 오니전 할 때는 이 장각 쪽 스토리가 없었기 때문에 네, 맹장전이 이렇게 하나를 넣어줬어요. 자, 장각 같은 경우는 뭐, 네, 이제 민천부장인데 무기를 쓸 거면 당연히 요 선풍 속성 무기를 쓰는 게 낫고, 근데 사실 이 당시에 네, 굳이 그 장각을 혹시나 쓰는 사람이 있다고 치더라도 장각 본인 무기 들고 그 플레이한 사람은 거의 없을걸? 다 보면 그러니까 뭘 썼냐면 뭐 그래 혹시나 뭐 무기 한 칸 정도는 이렇게 그 장각 무기를 들려줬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국 뭘 썼느냐? 이 당시에 그 민첩 캐릭터의 대부분 본인 무기가 좀 애매하다 싶으면 다 용창이었습니다. 다 용창이었습니다. 아니 진짜로 전부 다 용창 썼어. 다 이 당시에 그 용창 점프 공격을 갖다가 그 적들이 잘 안 막아가지고 일단 용창을 들고 그냥 점프 공격한 다음에 무쌍나무만 그냥 지르는 걸로.
兄者、官軍は 我らを 包囲した様子。
형님, 관군이 우리를 포위한 상황, 게다가 산적도 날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そ の上山賊も。
我が弟よ、案ずることはない。こ天の奇跡を信じるのだ。天はいつでも我らを見守っておる。心を一つにすれば勝利がもたらされようぞ。
おお、兄じゃ。そうでしたな。我らには天がついております。
うん、いざ行かん。後天の奇跡を俗物どもに見せてやろうぞ。蒼天すでに死す。
자, 이 당시에 장각은 일단 방통하고 일단 중복무장이었어요.
官軍を打ち、後天の世を目指すのだ。
뭐 사실 그 장각이 뭐 이 편 시절부터 이미 그 방통하고 거의 뭐 이제 네, 거의 뭐 중복처럼 나왔으니 항상 둘이 엮입니다.
前線より官軍に押されているとの報告。な んとか兵力差を覆さねばなりませんよ。
山賊に襲われている部隊もあるようです。こちらも救援に向かった方 が良いでしょう。
어쨌거나 결국 칠 편에서 석장은 그 장각이 들고 가긴 했는데 뭐 어쨌거나 석장 자체가 그렇게 좋은 무기라고 보기는 약간 어려운 면이 있죠.
試して支配の犠牲 者である。力で
그나마 이제 칠 맹장전에 가서는 그 엄청나게 그 괜찮은 그 이엑스투가 추가돼준 덕분에 뭐 그렇게까지는 나쁘진 않았는데,
ああ、哀れな山賊よ。我が我が兵団に加わるがいい。
자, 이것이 장각의 이엑스.
何言ってやがる。俺様の邪魔をするんじゃねえ。
悔い改め、我が力となる。
하늘의 기적이요.
なんて強いお方だ。俺もぜひ仲間にしてください。
그 다음에 무쌍난무 이 번. 이것은 칠 편에서도 이제 주력이죠. 육 편에서는 사실 이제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사용하는 난무는 네, 그 난무가 끝난 후 상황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약간 별로일 수는 있긴 한데 뭐 그래도 쓸 게 이거밖에 없으니 여기서는 데미지 하나만큼은 정말 좋죠.
悔しいな。ここは光れば。やりますな。我が陣営も規制が上がりましょう。
자, 일 타진.
私の知略に勝てると思い。
これぞ天の奇跡よ。
자, 이런 식으로 일 차지에 속성이 붙는 건 나중에 칠 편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육하고 칠의 차이점이 있다면 육은 속성이 확률이 거의 뭐 백 퍼센트인가 그랬어요.
裁きを下し
그냥 무조건 터졌을걸. 그래서 칠 편 같은 경우는 똑같이 일 차지를 쓰더라도 약간 뭐 속성이 터질 수도 있고 안 터질 수도 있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네, 육 편은 그래도 어쨌거나 속성만 그냥 박아두면 일 차지 가지고 나름 이렇게 네, 재미를 좀 볼 수가 있기는 해요.
敵将、我が裁きを下した。
さすがですな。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
目の覚める戦ぶり、見事。これぞ天の
자, 여기서 만약에 장각의 그 유니크 무기를 얻겠다면 원래 여기에 요 반짝이는 거, 지금 여기 백성이 있죠. 얘네들을 갖다가 빨리 구해주는 게 원래 목적인가 그랬는데,
ならば救いの手を差し伸べよ。
뭐 무기가 이미 있다면 굳이 뭐 안 구해줘도 되고,
るべき犠牲者よ。ご君よ。汝の敵は民でも我ら公金でもない。我らと共に腐敗した漢室を倒そうぞ。
何を言ってやがる。俺らは今日の飯が食えればいいんだよ。
当店の世となればもう飢える こともない。
이 당시 뭐 사실 뭐 왕원이고 뭐고 죄다 그 민첩무장 중에 본인 무기가 좀 애매하다 싶은 친구들은 다 그냥 <laughs> 이게 기본이었다 할까? 진짜로?
当天の世を見てみて。
제가 어쨌거나 지금 장각을 보여드린답시고 그냥 그 석장을 썼기는 썼는데,
兄者の力で信徒が増え、
원래는 그냥 본인 무기 버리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기 모은 다음에 그냥 이거 터트리는 게 그냥 기본이죠.
官軍 に 対抗できる 力も蓄 えられましょう。
하늘의 기적이여.
主力を
그러니까 얘네도 이상하게 이거 안 막아.
敵にさらなる援軍が到着 した模様。
그냥 대놓고 때리면 그냥 얻어, 어, 대놓고 그냥 때리면 막 가드도 하고 이러는데 이거 안 막어.
貴様を狙い進軍中です。
이유를 모르겠어.
恩返しに参りましただ。
뭐 인공지능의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お力になりました。おお、兄者の力は民の心も動かす。
네, 뭐 계속 맞아주죠. 계속 맞아주죠. 자, 어쨌거나 지금은 뭐 장각 플레이니까 다시 석장으로.
貴様の護 衛はオラたちに任せるな。
やりますな。我が陣営も規制が上がります。
자, 최종 무기 얻는 조건에 속해 있는 저 전위가 보이는군요. 생각보다는 조건이 널널해가지고 좀 느리게 잡아도 일단 그 무기는 다 줬었어요. 육 편에서 진짜 그 무기 얻기 힘들었던 거라고 해봐야 정말 그 기산 퇴각전 이런데 그 마대 시나리오 그 정도였고, 그거 말고는 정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여포를 지르면 다 됐다 보니까 어, 예, 예. 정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여포를 지르면 다 됐다 보니까 육 편은 사실 뭐 무기 얻는 난이도도 굉장히 쉬운 편에 속했죠. 일 차지, 일 차지, 일 차지. 어휴, 잡기예요. 음, 속성.
覚えてやがれよ。おめえの面、絶対忘れねえからね。
敵将、我が裁きを下した。これぞ
人心を惑わす術を
馬長が成敗してやる。
お主が長、それがし。
その死球の
これぞ
覚悟しやがれ。ひとひねりにしてやるぜ。
さすがですな。将兵らの士気も高まりましょう。
おお、目を見張るばかりの戦ぶり。
자, 적장이 보이면 일 차지, 일 차지.
自らの武におごったか。たった一人で戦 を 左右できると思うなよ。
아유, 속성 잘 터지죠. 아니, 진짜 육 편은 속성이 백 퍼센트여가지고. 자, 번개 속성의 이 농밀한 스턴. 자, 정신 못 차리죠? 그렇다면 무쌍난무.
次こそは我が知力でお前を倒す。
敵将、我が裁きを下した。
일 차지.
農民ばかり集めて何をしよう。わしが消し
한 번 더! 그나마 이제 첫 번째 스테이지여서 그런지, 네, cloaking이 될 정도로 수많은 적들이 나오진 않아가지고
人を捨てるものぞ。
무쌍난무를 써도 그렇게까지 후상황이 나쁘진 않습니다.
こいつは豪快だ。俺もこうしちゃおれませんな。
일 차지.
はっ、今日は調子が悪かっただけじゃ。今度会った時は覚えておれ。
何度戦っても同じこと。我は大剣漁師。天の声を聞く者よ。天を信じ、我を信じよ。心を一つにするのだ。